아버지 조심해서 먹는 거야? 눈을 감고 먹어.
응?
옥수수 맛이 어때?
<coughs> 모르겠다.
천천히 어제 밤에 못 잤구나.
응?
밤에 못 주무셨어. 잠을 지금 계속 옥수수 먹으면서도 졸고 있잖아, 아버지.
응?
옥수수 먹으면서도 졸고 있다고. 졸리면 들어가 주무셔요.
응?
한숨 주무시라고. 밤낮이 바뀌어가지고. 밤에 주무셔야 되는데 계속 주무시네. 밤낮이 바뀌셨어, 또. 밤낮이 바뀌셨어, 아버지가. 아버지 그거 그만 드셔요. 체하겠다.
응?
자면서 먹으니까, 졸면서 드시니까 목에 걸리잖아. 체하니까 나중에 드셔요. 옥수수 먹다 남기고. 주셔요, 손에 있는 거. 옥수수 주셔요. 왜요? 아유, 나중에 드셔요. 체하지. 주무시면서 먹는데. 밤과 낮을 구분을 못 하시네요.